좀 미리 좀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 5월 6일 날 일정이 있어 가지고요. 강의를 빼려고 하다가 이거는 그래도 좀 알고 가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예. 자, 일단 밤 사이에 우리나라 새벽 시간, 새벽 3시에 FOMC에서 시장 컨센서스 뭐 25bp 금리 인상 뭐 어찌어쩌고 해서 결국은 0.25. 그 다음에 인하 얘기는 하질 않았어요. 예. 파월 의장이 인하 얘기는 하지 않고 뭐 동결 뭐 이런 식으로 얘기는 좀 하다 보니까, 자, 일단은 최근 미국 인플레이션 그 서프라이즈 지수가 영선 수준까지 하락을 했어요. 하락하면서 물가 전망 신뢰도가 정상화됐다라고 이렇게 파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금리 인상 이제 최종 이제 현대 위치는 과거 뭐 이렇게 비춰봤을 때 최종 금리 인상 권역에 진입했다라는 점에서 아마 그래서 아마 0.25bp, 0.25% 이렇게 해가지고 상승이 이제 금리 인상을 했는데요. 예, 뭐 일단은 4월 고용 보고서도 예상치에 비해서 뭐 이렇게 거의 비슷하게, 완만하게 둔화가 됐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명분은 금리 인상에 이제 추가 금리 인상을 하겠다라는 명분은 약화시켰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6월, 7월, 9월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아마 기준금리는 아마 동결되지 않겠냐, 이렇게 예상을 하고, 11월부터 금리 인하가 개시가 될 거다, 이렇게 좀 얘기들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거는 뭐 이제 예측이니까 이게 뭐 11월부터 야 초이 네가 뭐 어쩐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고, 저도 요렇게 이제 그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그 이제 미국 소비자 물가 지수가 올해 이제 3분기부터 아마 3%대 이제 그 진입할 거라고 예상을 하다 보니까 연말 기준금리 인하를 조심스럽게 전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요렇게 일단은 뭐 보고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거를 여러분들 좀 고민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이 금리 인상이, 예, 금리 인상, 예, 금리 인하. 이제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했죠. 금리 인상에 따라서 이제 지금 뭐 은행권들이 문제가 심각해지고, 여러분들 이제 우리나라도 그 뭐 건설사들 지금 상당히 좀 불안불안해요. 건설사들이 이렇게 금리 인상 때문에 이게 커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 뭐 약간 소형 건설사도 이제 대형 건설사도 조금 문제가 되고 있고 그런 것들도 있다 보니까 이 건설사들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잘 하셔야 되고, 그리고 만약에 그 꼭 이게 제 얘기가 100% 맞는 건 아니겠지만, 집을 구매를 해야 되겠다라는 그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조금만 더 있다가 하시는 게 좋지 않겠냐라고 저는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나라 건설사들이 좀 안 좋다고 얘기했어요. 예, 그러면 그 건설사들이 보유하고 있는, 회사에서 보유하고 있는 물량이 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있다가 한 연말쯤 이 정도 되면 더 좋지 않겠냐. 물론 예, 뭐 지금 뭐 이렇게 그 집을 구매하고 그러면서 약간 그 매매하는 게 상승률이 좀 나오고 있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조금은 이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집도 이렇게 내려왔다가 여기에서 이렇게 갔다가 이런 모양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일단은 뭐 지금 갑자기 금리 얘기에다가 <laughs> 집 얘기가 나왔는데요. 예, 자, 뭐 우리나라는 이제 금리가 이제 거의 동결이잖아요. 예, 그래서 뭐 뉴욕 증시도 마찬가지로 이제 대체적으로 이제 그런 금리가 이제 인하 직전에 있기 때문에, 예, 이제 거의 마지막으로 인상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예, 자, 일단은 그 뭐 증시가 뭐 나쁘지, 앞으로는 어떻게 갈 거냐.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계속 한 번 더 지금은 쉬어가야 될 타이밍, 예, 그리고 FOMC 체크하고 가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잖아요. 어떻게 보면 현금을 좀 가지고 있는 분들은 지금은 이제 기회가 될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제는 어떤 그 우리나라 오늘 시장이 이제 오늘은 이제 그 앞으로 우리가 연휴가 있잖아요. 또 5월 말에도 또 연휴가 있어요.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연휴를 좀 피하고 가자라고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오늘이 금요일이나 다름없는, 예, 매매인데, 예, 자, 일단은 뭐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앞으로 해야 될 게 이제 그 글로벌 위험 자산 선호도가 아마 좀 개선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금리 인상이 이제 어느 정도 동결이 되고 뭐 이런 식으로 가게 된다면, 그래서 이제 자산 이런 배분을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 국내외 주식 비중 확대를 좀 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해 보고 있습니다. 예, 뭐 일단 뭐 5월 달은 뭐 주식시장을 뭐 매도하고 떠나라라는 그런 주식 격언이 있긴 한데, 저는 이번에는 반대로, 왜냐면 여태까지 내려온 것들이 있기 때문에, 여태까지 내려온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제가 이제 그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예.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고민을 한번 해봐야 될 게 있어요. 그냥 오늘 저는 어떤 종목을 뭐 이렇게 딱 이렇게 그 찍어 드리는 것보다 이렇게 큰 개념으로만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이제 오늘 이제 제 기준은 오늘 금리 인상이, 미국의 금리 인상이 마지막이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을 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금리 인상 이후에, 예, 최종 금리 인상 이후에 3개월간 S&P 500이라든지 이런 업종 지수의 주가 반응도가 어디 쪽으로 많이 나타났냐라고 하면 성장주요. 그 다음에 IT, 필수 소비재, 에너지, 그 다음에 헬스케어 순으로 이렇게 나타났어요. 예, 지금까지 그래 왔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중에서 IT하고 필수 소비재 업종의 경우 최근에 그 미국 기업 이익의 바닥 통과를, 그 바닥을 다지고 올라왔다라는 그런, 예, 저기 대표적인 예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예, 필수 소비재, IT하고 필수 소비재, 그 다음에 에너지, 예, 헬스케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보시면 아마 그래도 왜냐면 이건 통계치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마찬가지예요. 미국이 뭐 미국과 어떻게 보면 글로벌 동조화 개념이기 때문에 국내도 IT라든지 필수 소비재, 뭐 헬스케어 이런 쪽으로 여러분들이 영향이 미칠 수도 있으니 좀 그런 쪽에 좀 관심을 가져보면 좋겠다라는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자, 그래서 뭐 일단 여러분들이 그 뭐 반도체 쪽 뭐 여러 있겠죠. 반도체 쪽도 있고 뭐 그 비메모리 반도체라든지 뭐 그런 종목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성장주라든지 이런 쪽으로. 예. 그래서 이제 그 아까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지만 미국의 인플레이션 서프라이즈 지수가 0선까지 거의 하락을 간다 그러면 전문가들이 생각하는 물가 전망 신뢰도도 정상화가 된다고 하면, 예, 아마 그 최종 금리가 아마 맞다라고 저는, 예, 예상을 해보고요. 예, 자, 아까도 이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그 5차례 이제 최종 금리 인상 이후에 3개월 동안 이제 주가 흐름을 봤는데, 플러스권을 유지를 했어요. 예, 평균 수익률이 S&P 500이 약 한 3.7%, 플러스 3.7%, 코스피는 약 2.7%로, 예, 이런 상승의 흐름이 나왔으니까 여러분들이 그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아까도 뭐 주식 비중은 여러분들이 뭐 국내외, 근데 제가 저번에 얘기했죠. 코스닥은 많이 올라왔고, 그죠? 코스닥은 많이 올라왔고, 또 이제 이거는 올린 거는 2차전지가 올린 거니까, 여러분들이 좀 베팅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예, 요런 쪽으로 코스피 쪽으로 좀 하는 것도 방법이다. 이렇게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예, 뭐 성장주, IT, 필수 소비재, 에너지, 헬스케어. 뭐 에너지에는 이제 뭐 태양광이라든지 풍력이라든지 뭐 수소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그 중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찾아가서 이제 뭐 그거는 이제 어떤 테마가 섹터가 어떻게 돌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일단은 뭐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하셔가지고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제가 지수를 잠깐 볼게요. 예, 코스피 지수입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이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이렇게 제가 이 추세선을 계속 그어놓고 있는데 이 박스권, 그 다음에 제가 여기서 이런 식으로 옆으로 횡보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예, 그랬기 때문에 이렇게 횡보도 할 수 있고 조금 더 하락이 나올 수는 있어요. 조금 더 나올 수는 있는데 여러분들 이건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지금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코스닥도 마찬가지인데, 코스닥은 지금 뭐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느끼는 거는, 자, 요만큼은 2차전지가 다 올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만큼은 2차전지가 다 올렸다. 예, 지금 다른 것들은 뭐 한 이 정도밖에 올라온 수준이 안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쪽으로 좀 봐야 되는지, 예, 이게 저는 이제 계속 이제 이 시장을 이끌어 줄 어떤 섹터를 지금 계속 이제 보고 있긴 한데, 아까 이제 그런 헬스케어 쪽에 이제 바이오 쪽도 있을 거고요, 제약 쪽도 있을 거고, 예, 그래서 이제 그걸 꾸준히 보고 있고요. 지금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이렇게 반등이 좀 이렇게 강하게 나오고 있거든요. 예, 근데 이제 뭐 이게 뭐 지금 이제 바닥에서 이제 끌어올리는 건지 어쩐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니 지금 바이오 쪽에서 어떤 큰 바람이 불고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은 이렇게 차트를 만들어 가려고 하는 이런 타이밍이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결국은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되는 건 대장주가 가야, 형이 가야 아우도 간다라는 거, 예, 이렇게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결국은 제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그 바이오 쪽의 대장주들을 좀 보다, 대장주라기보다 형들 큰 종목들을 이렇게 보다 보니까 어차피 뭐 셀트리온 제약이라 이것들은 다 같은 종목들이니까, 예, 결국은 차트를 만들어주고 이렇게 흐름들이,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누누이 얘기했죠. 이런 자리는 61선 첫 터치하는 자리는 강력한 매수 자리다라고 이렇게 여러분들 누누이 얘기했지만, 이런 종목들이 보시면 뭐 알테오젠도 마찬가지, 마찬가지로, 예, 여기에서 이렇게 하락하다가 차트를 지금 이렇게 만들고 있다. 예, 자, 그래서 뭐 지금 한번 제가 추세를 한번 만들면 쉽게 바뀌지 않는다라고 얘기했죠. 아마 시간적으로 아마 언젠가는 바이오가 바람이 분다. 제가 아까 지난주에도 한번 얘기했죠. 이 바이오가 바람이 불 시간은 아마 금리 인하 얘기가 나오면 아마 그때 시작하지 않겠냐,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제 내피셜입니다. 제 생각이니까 이렇게 그냥 들어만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시겠죠? 자, 뭐 미국 지수는 뭐 내일 오늘 밤에도 열리고 내일도 열리기 때문에 뭐 굳이 뭐 따로 이렇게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뭐 본다면은 어제 이제 금리 인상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소폭, 예, 하락이 나오고 이렇게 했었지만은 일단은 뭐 전반적으로는 아직까지, 예, 나쁘진 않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자고는 나스닥은 여기로 올라타야 돼요. 올라온 게 없죠. 이렇게 보면 실질적으로 많이 올라온 것도 없어요. 예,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오늘은 종목을 좀 뭐 많이 공부 종목을 드린다기보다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좋겠다라는 거. 이 알테오젠 가지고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볼게요, 여러분들. 자, 제가 여기에서 이 추세선은 제가 진작에 그어놨던 추세선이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그어놨던 거예요. 이렇게 그어놨던 건데, 여러분들 딱 올라와서 여기서 저항받고 내려왔잖아요. 예, 근데 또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한번 해야 될 것들이 뭐냐면, 자, 여기 여러분들이 항상 지지라고 해가지고 여기에서 이렇게 와서 지지받고 올라간다라는 생각은, 예, 조금 달라요. 예, 그래서 여기를 이탈을 할 수도 있어요. 이탈을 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어디를 봐야 되냐? 전에 상승이 좀 거래량이 실리면서, 거래량이 이렇게 실리면서 그 다음 저점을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자리다. 예, 그래서 거래량이 어느 정도 조금 실렸던 자리들, 그 자리들까지 지지 라인으로 보시고 이렇게 횡단선을 딱 그어 놓으면, 예, 여기에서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거. 여기서 지지라인 보이죠? 제가 오늘 이 지지라인 이렇게 잡는 방법, 여기에서 거래량이 좀 나왔잖아요. 여기가 이탈을 할 수 있어요. 당연히 거래량이 없다 보니까 여기는 거래량이 없잖아요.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살짝 이탈을 할 수 있다. 그러면 어디까지? 누군가가 여기서 매집을 했던 그런 자리까지. 그러면 여기죠. 그죠? 이런 자리. 예. 거기서 계속 이렇게 저항을 받았던 자리죠. 여기가. 자, 과거에도 조금 더 가서 보면 뭐 아마 그런 지지 라인들을 대략적으로 형성을 하고 있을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죠? 이런 식으로 뭐 또 이렇게 여기도 개파락으로 해가지고 이런 라인들. 그래서 뭐 일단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뭐 예전에 이런 자리들이 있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이렇게 보면은 옛날 자리를 좀 보시면은 조금 더 도움이 될 거예요. 예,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지지라인 하나 더 잡는 방법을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그러니까 가장 좋은 지지라인은 거기를 계속 해주는 자리에. 자, 웰덱스 예전에 제가 얘기했죠. 자, 여기 이렇게 계속 보이죠. 이런 자리들. 자, 이런 자리들. 자, 여기도 이렇게. 그러니까 또 여기서 이렇게 추세선 이렇게 그어놨더니 여기서 지지받고 또 이런 형태를 그어주고 있거든요. 이게 실적이 되게 좋은 종목이에요. 실적이 좋은 종목인데 왜 실적이 이렇게 좋은데 주가가 못 올라가고 있잖아요. 지금 반도체가 못 올라가고 있으니까 이렇게 같이 힘을 못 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박스권 하단 이렇게 하단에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이런 형태면 아마 뭐 이렇게 박스권을 유지를 하지 않겠냐, 이렇게 이런 형태로 유지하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여기서 올라가면 또 이렇게 여기까지 올라갔다 조정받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뭐 이렇게 갔다가 중심봉 갔다가 이렇게 모습을 나타낼 수도 있어요. 자, 일단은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보시면 좋고요. 예전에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덴티움이라는 종목 한번 예전에 기억나실 거예요. 제 강의 오랫동안 봐왔던 분들은 상당히 오래전에 이 종목을 덴티움이야, 덴티움, 덴티스가 아니라 덴티움입니다. 예, 이 종목 아마 여기도 아니고요. 저기 앞에 있을 거예요. 그 자리가. 예, 여러분들이 보시는 자리가 이 자리. 여기 선 아직도 그어놨죠? 계속 저항을 받고 지지를 해준 자리들, 이 자리들. 예, 그게 가장 좋은 지지 라인이에요. 가장 좋은 지지 라인인데 아까 왜 그것들은 어디 누군가가 이렇게 매집을 하면서 거래량을 터뜨려 놨던 자리들이거든요. 그죠? 이렇게. 자, 보시면 누군가가 거래량을 터뜨려 놨던 자리들이에요. 자, 여기도 거래량을 터뜨려 놨고요. 그죠? 여기도 거래량을 터뜨려 놨고, 이런 식으로 또 여기서 지지를 형성을 해주죠. 요게 가장 좋은, 예, 저항 구간이자 지지 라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근데 아까 얘기했던, 자, 보시면은, 자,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보시면, 자, 여기에 보면 라인이, 자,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분명히 이 라인이 있는데 여기 어때요? 여기 없죠. 예, 거래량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거래량 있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서, 예, 이렇게 지지라인, 다음 지지라인을, 예, 잡아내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렇게 무조건 여기 왔다고 해가지고 그냥 아, 나 여기 왔으니까 손절, 이 개념보다, 예, 어떻게 보면 처음부터 여기를 잡는 게 아니라 여기를 잡는 게 조금 더 좋았겠죠. 그쵸? 예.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공부 종목으로 제가 좀 드릴 게, 지금 세림 BNG인데요. 세림 BNG. 세림 BNG도 여기 보시면 결국은 여기에요. 요 라인인데, 자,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요 라인 2935예요. 여기 보면 돈 들어온 자리죠. 2935. 그죠? 이걸 누른 게 아니라 요거. 자, 2935인데, 지금 이 라인을 지금 요렇게, 예, 이렇게 왔고, 오늘 보니까, 여기 기준선까지 딱 내려왔어요. 2915 뭐 이 정도까지 기준선까지 내려왔는데, 이 종목은 뭐냐면, 예, 세림 BNC, BNG, 세림 BNG, 예, 세림 BNG. 요거는 그거예요. 차량 경량화, 예, 에코플라스틱이랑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에코플라스틱 이 종목이랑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종목, 참, 예, 이렇게 돈들이 들어오면 상당히 크게 간다. 자, 세림도 한번 볼게요. 돈은 들어왔습니다. 돈은 들어왔고요. 지금 이제 타이밍을 보고 있어요. 계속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런 구간에서, 자, 여기서 저항 한번 받고요. 예, 여기 또 여기서 저항 받았죠. 이 라인이 어떤 라인을 해줄 거예요. 자, 그리고 예, 이런 식으로 그어주시면, 예, 이렇게 그어주시면, 예, 이런 형태가 그려지니까 아마 뭐 이 라인만 지지를 해준다면 여기는 그냥 넘어갈 것 같고, 예, 이 구간까지도 충분히, 이 구간까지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2차전지 쪽은, 예, 뭐 에코프로라든지 이런 쪽은 여러분들 지금도 어떤 분들은 매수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대요. 예, 근데 에코프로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에코프로 BM이라든지 뭐 자원의 2차전지 쪽 그런 관련주 종목들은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그냥 내려와 버려요. 한순간에 이렇게 한순간에 내려옵니다. 지금 뭐 SG 쪽 그런 그 증권사 관련해 가지고 뭐 주가 조작이라든지 뭐 이렇게 뭐 우리나라 증시가 주식이 그래요. 뭐 피해자만 있지, 예, 가해자는 주식시장에, 예, 이미 전부 다 알 수 이게 뭐 삼천리라든지 이런 종목들을 보면 여러분들 이게 말이 되나요? 이게 보세요. 이게 말이 됩니까? 예, 근데 이거는 거래량 없이 이렇게 끌어올린다라는 거는 한번 여러분 이거 꼭 알고 가세요. 이렇게 거래량이 없이 끌어올리죠. 예, 그러면 항상 모습이 이래요. 항상 모습이 이렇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세요. 이런 것들은 만약에 이렇게 거래량 없이 올라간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매도를 적정선에서 하고 나와야 됩니다. 이제 옆으로 눕죠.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래량 없이 올라간다라는 거는 이 그림은 요 그림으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예, 그래서 거래량이 중간중간에 뭔가 빵빵 터져줘야지 누군가가 이렇게 갖고 있고 이렇게 하는 건데, 이게 뭐 여기에서 거래량이 터졌으니 다 죽는 거죠. 누가 죽어요? 개미들이 죽는 겁니다. 예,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예, 요렇게 보시면 돼서 요 세림 BNG 요 종목도 한번 여러분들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오늘 공부 종목은 요 한 종목만 드리고 뭐 단기로 보시는 건 아니에요. 예, 단기로 보시는 건 아니고 만약에 매매를 하더라도 요 라인 하단 이탈하면 예, 손절하시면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뭐 제가 보니까 돈은 들어왔는데 빠져나간 흔적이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예, 지금 여기에서 돈 들어온 게 거래대금이 627억, 예, 627억이 들어왔고요. 이런 식으로 들어왔는데 빠져나간 흔적이 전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 강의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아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그런 성장주라든지 IT, 필수 소비재, 뭐 에너지, 헬스케어, 뭐 이런 쪽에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가지고 예, 좀 지켜봤으면 좋겠다. 예, 뭐 이제는 약간은 이제 공격적으로 좀 나가도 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뭐 따로 말씀 안 드리고요. 예, 오늘 밥초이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